비트코인 많이 올라서 퇴사합니다. 네, 제발 이런 말 좀 하지 마세요. 비트코인이 all-time high 찍었다고 벌써부터 퇴사 타령하는 분들이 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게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왜 그런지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해합니다. 네, 비트코인 두 배 오르면 기분 좋죠. 통장에 돈 늘어나는 거 보면 심장이 두근거리죠. 이 정도면은 몇 년은 놀 수 있지 않을까? 아, 멋 같은 회사 상사 얼굴 안 봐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드는 거 너무 당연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여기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진짜 부자들은 비트코인 열 배 올라도 회사 그만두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알거든요. 더 많은 비트코인을 모으려면 월급이라는 총알이 계속 필요하다는 걸요. 여러분들이 퇴사 판타지에 빠져있을 때 진짜 비트맥시들은 일 사토시라도 더 모으려고 오히려 야근을 자처합니다. 명절에도 일하시는 분들, 아, 진심으로 리스펙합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회사에서 받는 월급은 매달 자동으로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구매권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 황금 파이프라인을 스스로 끊으려고 하는 거죠. 아니, 그래도 충분히 벌었는데요. 충분히요? 정말요? 비트코인이 두 배 올랐다고 퇴사하면은 당신은 딱 두 배 수익으로 인생을 끝내는 겁니다. 그게 끝이에요. 더 이상의 성장은 없습니다. 그럼 번 돈으로 투자하면 되잖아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근데 <laughs> 현실은 이렇습니다. 퇴사하고 나면은 생활비가 필요해지죠. 집값, 밥값, 통신비 등등. 결국 비트코인을 팔게 됩니다. 월급은 비트코인을 사게 해주지만 무직은 비트코인을 팔게 만들죠. 아이러니하죠. 더 웃긴 건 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일 때 신나서 퇴사한 사람들이 이십일만 달러가 될 때 땅을 치며 후회한다는 겁니다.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월급이라는 구매 파이프라인이 끊겨버렸으니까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회사가 당신을 자를 때까지, 악착같이 버티면서 모으는 겁니다. 정리해고 보상금까지 다 챙겨서 마지막에 올인하는 게 진정한 비트맥시의 자세입니다. 약간 웃기지만 진담입니다. 여러분들이 퇴사 상상할 시간에 이력서나 다듬어서 연봉 협상이나 하세요. 연봉 일천만 원 더 받으면 그게 곧 비트코인 추가 매수 기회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부자가 되려면 규모와 횟수가 필요합니다. 퇴사는 규모를 줄이고 횟수를 포기하는 이중 자살 행위죠. 중요한 숫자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천삼십이 년이면 비트코인 구십구 퍼센트가 발행 완료됩니다. 그때까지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고작 칠 년이죠. 칠 년 동안 월급으로 모을 수 있는 비트코인과 퇴사해서 까먹을 비트코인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예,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퇴사 판타지는 가난한 사람들의 오락입니다. 진짜 부자들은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 찍어도 월급 받으러 출근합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알기 때문이죠. 비트코인으로 부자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최대한 많이, 최대한 오래 들고 있는 걸 알고 있는 거죠. 회사가 여러분들을 버릴 때까지 여러분 먼저 회사를 버리지 마세요. 그게 일 사토시라도 더 모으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